아침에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보는데 물 위에 거품이 오래 남아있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순간 오늘은 물이 세게 나와서 그런가 하고 넘기기도 하지요. 하지만 며칠 혹은 몇 주 동안 반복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작은 거품이 사실은 몸속 깊은 곳, 특히 신장에서 보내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소변은 금방 사라지는 맑은 물결처럼 잔잔해야 합니다. 만약 거품이 자주 그리고 오래 남는다면 단백질이 빠져나오고 있다는 뜻일 수 있고, 이는 신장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십 년 넘게 진료하면서 수없이 들어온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소변에 거품이 좀 있지만 그냥 나이 탓인가 했습니다. 하지만 검사해보면 초기 신부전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 초기 신호를 놓치면 치료 시기를 늦추게 되고 결국 큰 고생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건강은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몸은 반드시 미리 알려줍니다. 소변의 색, 냄새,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거품까지 모두 작은 경고등입니다. 그것을 무시하지 않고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이 바로 자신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왜 이런 거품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맑고 힘찬 소변으로 되돌릴 수 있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소변의 거품이 작게 보인다는 것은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신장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피 속의 노폐물을 걸러내며 몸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그런데 그 필터 역할을 하는 사구체가 약해지면 원래는 빠져나오지 않아야 할 단백질이 소변으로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물 위에 작은 거품이 오래 남는 것이지요. 제가 외래에서 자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소변에 단백질이 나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건 신장이 지쳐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관리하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단백뇨가 장기간 지속될 경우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과 함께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변의 거품은 단순한 미관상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닥칠 수 있는 위험을 미리 알려주는 조기 경고음과 같습니다. 물론 모든 거품이 다 병적인 것은 아닙니다. 소변 줄기가 세게 나오면서 일시적으로 생기는 거품도 있고, 탈수로 인해 소변이 농축되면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기준은 반복과 지속 시간입니다. 며칠 연속으로 그리고 몇 분 이상 사라지지 않는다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런 말을 드립니다. 건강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그러나 무너지기 전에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않고 챙기는 습관이야말로 긴 세월을 건강하게 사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작은 변화를 눈여겨본다면 미래의 큰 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오늘 화장실에서 본 소변 거품일 수 있습니다. 소변 거품이 반복될 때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하는 것은 바로 식습관입니다. 신장은 매일 우리가 먹는 음식의 부산물을 걸러내야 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음식 선택은 곧 신장의 부담으로 이어집니다. 짠 음식이 대표적입니다. 김치, 젓갈, 라면처럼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입에는 익숙하지만 신장에는 큰 부담을 줍니다. 혈압이 오르면 사구체가 과도한 압력에 시달리게 되고 결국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환자분 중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짠 음식을 안 먹으면 밥이 안 넘어갑니다. 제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신장은 지금도 하루하루 무거운 짐을 지고 있을 겁니다. 조금 덜 짜게 드시는 것이 신장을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가공식품도 문제입니다. 햄, 소시지, 통조림에는 인산염과 방부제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성분은 신장의 노폐물 처리 기능을 과부하시키고 특히 나이가 들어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붉은 고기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육류 단백질은 과잉 섭취 시 신장을 지나치게 혹사시킵니다. 물론 단백질은 꼭 필요한 영양소이지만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신장이 약한 분일수록 육류는 줄이고 식물성 단백질을 늘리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반대로 신장을 보호하는 음식은 존재합니다. 신선한 과일, 채소, 충분한 수분은 신장의 일을 덜어주는 천연약입니다. 특히 오늘 제가 강조할 특별한 과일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소변의 거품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바로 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한다. 저는 이 말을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음식을 고르는 작은 습관의 차이가 신장의 평생 건강을 좌우합니다. 이제 그 특별한 과일에 대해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도대체 그 특별한 과일이 뭡니까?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작은 알갱이 속에 담긴 힘이 놀라울 정도로 큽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 특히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신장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줄여줍니다. 염증을 완화하고 사구체의 부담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주지요. 저는 종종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장은 하루 종일 걸러내고 청소하고 쉴 틈 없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블루베리는 마치 신장에게 주는 작은 방패와 같습니다. 외부의 공격을 막아주고 안에서 차분히 회복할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단백뇨 수치가 낮아졌다는 결과도 보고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지만 분명한 긍정적인 신호이지요.
이 과일의 또 다른 장점은 혈압 조절입니다. 블루베리 속 칼륨이 나트륨의 배출을 돕고 혈관을 이완시켜 고혈압 위험을 낮춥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혈압은 신장을 망가뜨리는 가장 큰 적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먹는 것은 단순히 과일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신장의 미래를 지키는 선택이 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환자분께 권하곤 합니다. 하루에 한 줌 블루베리면 충분합니다. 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작은 습관이 신장을 살리고 삶의 활력을 되돌려줄 수 있습니다. 한 환자분은 눈을 크게 뜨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약이 아니라 과일로도 신장을 도울 수 있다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자연은 늘 해답을 품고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보기에도 소박하지만 그 속에는 수십 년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블루베리로 변화를 경험한 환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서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 남성 환자분이셨는데 어느 날 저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몇 달 전부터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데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심해져서 불안합니다. 검사 결과 단백뇨가 확인되었습니다. 아직 초기 단계라 다행이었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빠르게 악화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그분께 여러 가지 생활 지침을 드리면서 특히 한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하루에 블루베리를 한 줌씩 드셔보십시오. 이것이 약을 대신하지는 않지만 신장을 보호하는 좋은 도우미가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과일로 병이 나아질까? 라는 의문이 있으셨던 것이지요. 그러나 가족의 권유도 있고 무엇보다 본인도 변화를 원하셨기 때문에 시도해 보시기로 했습니다. 삼 개월 후 다시 만났을 때 환자분의 얼굴은 훨씬 밝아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소변 거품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거품이 남아 있었는데 이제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몸도 가벼워졌습니다. 검사 결과 단백뇨 수치가 이전보다 확실히 낮아져 있었습니다. 물론 블루베리만의 힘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분이 동시에 짠 음식을 줄이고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신 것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으면서 신장 건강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사례를 통해 늘 강조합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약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과 생활 속에서 신장을 지켜야 합니다. 그 환자분은 지금도 종종 병원을 찾아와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덕분에 다시 팔팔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손주들과도 마음껏 놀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경험은 다른 많은 이들에게도 희망이 됩니다. 소변에 거품이 보인다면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순간 삶의 활력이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제 왜 이 과일이 특히 나이 든 분들에게 중요한지 더 깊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은 더 쉽게 지칩니다. 젊을 때는 웬만한 무리도 견뎌내지만 육십 세를 넘어서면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같은 음식, 같은 생활 습관이라도 젊을 때와 달리 신장에는 훨씬 큰 부담이 됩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블루베리 같은 과일이 가진 힘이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블루베리에는 풍부한 섬유질이 들어있습니다. 섬유질은 장에서 노폐물을 묶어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 신장이 처리해야 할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은 신장을 망가뜨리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이므로 이는 곧 신장 보호로 이어집니다. 또한 블루베리 속 비타민씨와 케이는 면역력을 높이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염증이 잘 생기고 혈관이 약해지는데 이때 블루베리가 조용히 방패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실제 환자분 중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소변에 거품도 있고 자꾸 피곤했는데 블루베리를 먹고 난 뒤로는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이분은 혈압도 이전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소변검사 수치도 개선되었습니다. 물론 블루베리 하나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블루베리를 먹는 습관이 나머지 생활습관 개선과 맞물리면서 큰 시너지를 낸다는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복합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음식, 운동, 수분, 그리고 마음가짐까지 함께 조율해야 합니다. 저는 늘 이렇게 강조합니다. 육십 세 이후의 건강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챙기는 만큼 되돌아옵니다. 블루베리는 작지만 그 안에 담긴 힘은 나이 든 신장에게 꼭 필요한 보약 같은 존재입니다. 이제 이 과일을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블루베리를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까? 하루 종일 과일만 먹으면 되는 건가요? 정답은 적당함입니다. 과일이 아무리 몸에 좋아도 과하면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특히 블루베리에는 과당도 들어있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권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하루에 한 줌, 즉 약 이십, 삼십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생과일이 가장 좋지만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습니다. 다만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주스로 갈아 마시는 것보다 꼭꼭 씹어 드시는 것이 섬유질 섭취에 더 좋습니다. 또 중요한 점은 물과 함께 드시는 것입니다. 블루베리만 먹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신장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루 일 점 오이 리터의 수분을 유지하면서 블루베리를 곁들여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환자분들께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약은 용량이 중요하듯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을 지켜야 보약이 되고 지나치면 독이 됩니다. 한 어르신은 블루베리가 좋다는 얘기를 듣고 하루에 큰 바구니를 다 드셨습니다. 몇 주 후 찾아오셨을 때는 오히려 혈당이 높아져 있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좋은 것도 욕심내면 병이 됩니다. 하루 한 줌 꾸준히가 정답입니다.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후부터는 규칙적으로 적당량만 드셨고 혈당과 소변검사 수치가 서서히 안정되었습니다. 블루베리는 많이 먹는 것보다 꾸준히 먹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식사와 함께 혹은 간식으로 습관화한다면 어느 순간 신장이 한결 편해졌음을 몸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흔히 생길 수 있는 오해와 잘못된 생각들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소변에 거품이 보인다고 해서 모두 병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괜히 겁을 먹고 병원에 오시기도 합니다. 반대로 심각한 상황임에도 가볍게 넘기고 방치하는 경우도 있지요. 중요한 것은 차이를 구분하는 눈입니다. 우선 물줄기가 세 개 나올 때 생기는 거품은 일시적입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세 개 틀면 물에 공기가 섞여 거품이 생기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런 경우라면 소변을 본 직후 금세 사라집니다. 하지만 단백뇨 때문에 생기는 거품은 성질이 다릅니다. 더 조밀하고 시간이 지나도 오래 남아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는 탈수입니다. 하루 종일 물을 거의 마시지 않거나 땀을 많이 흘린 뒤라면 소변이 농축되어 거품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는 물을 충분히 마신 뒤 다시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외래 자주 듣는 대화가 있습니다. 선생님, 소변에 거품이 있던데 큰일 난 건가요? 혹시 요즘 물을 얼마나 드셨습니까? 생각해보니 거의 안 마셨습니다. 그럼 우선 물을 늘려보시고 며칠간 추이를 지켜보시지요. 그래도 계속되면 검사가 필요합니다. 이렇듯 단순히 한두 번의 거품만 보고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속성과 반복성이 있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일주일 이상 계속되고 거품이 금방 사라지지 않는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오해 하나를 더 짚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변에 거품이 있으면 무조건 신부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단백뇨일 수 있고 원인에 따라 충분히 조절 가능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별일 아니겠지 하며 방치하다가 돌이킬 수 없는 단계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실은 늘 그 사이에 있습니다. 겁을 먹을 필요도 무시할 이유도 없습니다. 정확히 알고 제때 확인하고 생활 속에서 관리하는 것, 그것이 가장 현명한 태도입니다. 이제 소변 거품을 줄이고 신장을 지키기 위해 꼭 필요한 생활 습관, 특히 운동과 수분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장을 지키는 데 있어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약은 의사가 드리지만 건강은 결국 본인이 지켜야 합니다. 첫 번째 습관은 걷기입니다. 특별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압과 혈당이 안정됩니다. 이는 곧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실제로 꾸준히 걷기를 실천한 환자분들은 소변 검사 수치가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신장은 물이 충분해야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낼 수 있습니다. 하루 일 점 오, 이 리터 정도가 권장되지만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신부전이나 부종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제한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양을 꾸준히 마시는 것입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물 마시는 게 습관이 안 돼서 하루 종일 잊고 지냅니다. 그래서 저는 물병에 시간을 표시해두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아침, 점심, 오후, 저녁 각 시간마다 적정량을 표시해두니 훨씬 실천이 쉬워졌습니다. 그분은 몇 달 후 밝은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물 마시는 게 습관이 돼서 오히려 안 마시면 허전합니다. 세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과체중은 신장이 처리해야 할 노폐물을 더 늘리고 고혈압과 당뇨를 악화시킵니다. 반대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면 신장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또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밤늦게까지 티비나 휴대폰을 보며 잠을 줄이면 혈압이 불안정해지고 신장에 부담이 됩니다. 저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신장은 밤에도 쉬지 않고 일합니다. 그러니 주인이라도 일찍 쉬어야 신장이 덜 힘듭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신장의 수명을 연장시킵니다. 걷기, 물, 체중, 수면, 이 네 가지 기본만 지켜도 소변 거품이 줄고 신장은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과학적 연구들은 이 과일의 효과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부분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블루베리와 같은 과일이 신장에 좋다는 이야기는 단순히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 학술 연구에서 그 가능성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단백뇨 수치가 낮고 혈압 조절이 더 잘 되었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결과는 신장이 음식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기관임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아직 풀리지 않은 부분도 많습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는 블루베리가 신장을 직접적으로 보호한다는 주장과 혈압과 혈관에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신장을 돕는다는 의견이 나뉩니다. 즉, 정확한 기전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의학은 늘 확실한 것, 미지의 것이 함께 갑니다. 우리가 아는 만큼 활용하고 모르는 부분은 겸손하게 인정하며 지켜봐야 합니다. 이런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사실은 블루베리가 풍부한 항산화 성분과 칼륨, 섬유질을 가지고 있고 이는 노화된 신장에 분명한 이점을 준다는 점입니다. 다만 신장 기능이 이미 많이 떨어져 칼륨 배설이 어려운 단계라면 오히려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의학적 조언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실제로 저는 환자분께 이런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환자 선생님, 블루베리를 많이 먹으면 더 빨리 회복되나요? 저, 많이 먹는 것보다 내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과하면 득보다 실이 클 수 있습니다. 과학은 점점 발전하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은 근거들이 쌓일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분명히 할 수 있는 것은 적당한 섭취와 꾸준한 관리입니다. 이제 연구 결과를 넘어 실제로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의 감정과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환자분들이 직접 들려주는 변화의 이야기입니다. 검사 수치도 중요하지만 환자 스스로 느끼는 삶의 질이 좋아졌다고 말할 때 그 무게는 훨씬 큽니다. 칠십 대 여성 환자분 한 분은 늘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소변에 거품이 계속 보여서 하루 종일 불안합니다. 혹시 큰 병이 아닐까요? 저는 차분히 설명해드리고 블루베리를 비롯한 생활습관 개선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다시 만난 그분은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거품이 많이 줄었습니다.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또 다른 육십 대 남성 환자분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선생님, 예전에는 아침마다 화장실 갈 때마다 두려웠습니다. 혹시 오늘은 거품이 더 심해졌을까 하는 마음 때문이었지요. 그런데 요즘은 맑은 소변을 보면서 그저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의사로서 확신을 얻습니다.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환자 스스로가 변화를 체감하고 다시 삶의 활력을 되찾는 순간이야말로 치료의 완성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종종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소변에서 거품이 사라지는 것, 그것만으로도 삶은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환자들의 목소리 속에는 단순히 의학적인 개선이 아니라 감정의 회복이 담겨 있습니다. 불안이 사라지고 자신감을 되찾으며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차분히 정리하며 작은 변화를 시작할 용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소변의 작은 거품이 보내는 신호에서부터 블루베리라는 자연의 선물이 가진 힘까지 차근차근 살펴보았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뒤 화장실에서 거품을 보게 되면 예전과는 다른 눈으로 바라보실 겁니다. 두려움 대신 내 몸이 나에게 말을 걸고 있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으시겠지요. 삶은 늘 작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작은 선택이 모여 건강을 지키기도 하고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오늘 블루베리 한 줌을 손에 쥐는 것이 단순한 과일 간식이 아니라 신장을 보호하고 노후의 삶을 지켜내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봄날에 심은 씨앗이 시간이 지나 여름에 무성하게 자라듯 오늘의 작은 습관은 내일의 건강을 키워줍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자주 말씀드립니다. 큰 변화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작은 변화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결국에는 가장 큰 차이를 만듭니다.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내년 이맘때 더 맑은 소변, 더 가벼운 몸, 더 편안한 마음을 가진 당신의 모습을, 손주와 함께 산책을 나서며 불안 없이 웃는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은 결코 멀리 있는 미래가 아닙니다. 지금의 선택이 만들어낼 수 있는 현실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힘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시작하시면 내년 이맘때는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첫걸음입니다.